이 세 샛별들의 경주입니다. 루키스테이크스 경주 칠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판타스틱 킹덤과 삼 번 닥터 오스카, 사 번 즐거운 여정, 바깥쪽 육 번 월드 레전드 네 마리가 초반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세 마리입니다. 삼 번 닥터 오스카와 안쪽에 일 번 판타스틱 킹덤, 바깥쪽에 사 번 즐거운 여정 세 마리 싸움에서 먼저 삼 번 닥터 오스카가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. 김혜선 기수 안장 삼 번 닥터 오스카를 앞세우고 안쪽에 일 번 판타스틱 킹덤이 반마신차 이 위, 일 마신 뒤 바깥쪽에서 사 번 즐거운 여정이 삼 위로 달립니다. 사 위는 육 번 월드레전드, 안쪽에 팔 번 베텔게우스가 오 위로 선두그룹 다섯 마리가 중간그룹과 격차 크게 벌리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선두 다시 안쪽 일 번 판타스틱 킹덤이 치고 나오면서 삼 번 닥터 오스카를 제치기 시작했습니다. 이때 바깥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사 번 즐거운 여정입니다. 일 번, 삼 번, 사 번 앞서 있습니다. 일 번 판타스틱 킹덤과 페로비치 기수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사 번 즐거운 여정과 유현명 기수입니다. 안쪽에 일 번 판타스틱 킹덤 목차 반바시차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사 번 즐거운 여정, 일 번, 사 번 여기에 삼 위로 밀려있는 삼 번 닥터 오스카입니다. 마지막까지 계속되는 두 마리의 접전 속에 일 번 판타스틱 킹덤이 안쪽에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페로비치 기수 한국 무대 마지막 경주를 우승으로 일 번 판타스틱 킹덤과 사 번 즐거운 여정, 삼 번 닥터 오스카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십삼 초 팔이었습니다. 서울의 루키스테이크스 경주보다는 일 초 일이 빠른 기록이었습니다. 일 번 판타스틱 킹덤 결